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다 두루 가내가 평, 평안하신지 모르겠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지금 한 달 반 가까이를 락다운을 하고 있어서 미용실도 문 닫고 학교도 문 닫고 호외의 한국 기업들도 다 지금 거의 문을 닫은 상태고 한국에서 출장자들도 못 오고 있고 굉장히 지금 어려운 환경을 넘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모든 분들이 행복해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 지금 한, 벌써 이제 한 일 년 반이, 일 년에서 반이 갔는데 세월이 금방 가죠. 말레이시아는 지금 앞으로 이제 진행, 이제까지 진행했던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고 현재까지 매출, 그리고 칠월의 예상 매출, 그다음에 하반기 주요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티쿤의 해외 법인은 의 주요 업무가 한 두 가지가 있죠. 요새 이제 이렇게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직영몰을 운영해서 그걸 통한 자립경영. 두 번째는 이제 각 이용사를 모집하는 건데, 제가 작년에 조인해서 올 초까지는 사실 이용사 모집에 굉장히 신경을 썼었어요. 그래서 안전제품이나 이런 요청이 와도 사실은 대응을 안 하고 있었는데, 올 삼월부터는 지금 매출에 좀 신경을 써서 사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지금 안전제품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직영몰은 아시다시피 렉공을 오픈했죠, 올 초에. 근데 지금 그 제조사의 단가가 두 배 가까이 오르는 바람에 사이트 광고는 이제 안 하고 있고, 라자다랑 기존 오프라인에 소개됐던 업체들을 통해서는 소량 판매하고 있고요. 탑글로브랑 맥시스 등 제조사는 이미 이알피가 등록되어 있는데 한 달에 한 건, 두 건 이게 매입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예요. 사이트를 이제 적극적으로 홍보를 안 하지만 지금은 이제 팔아도 약간 이익이 안 남는 구조이기 때문에 원가가 너무 올라서 향후 이쪽에 티쿤 툴스나 연동해서 연결할지 그건 좀 더 지켜보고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달롯은 저희가 지금 올 유월 초에 오픈을 했죠. 오픈했는데 어제도 한 삼백이십 명이 왔고 매일 한 삼백이십에서 삼백오십 명, 높을 때는 칠백 명 정도가 사이트를 방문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아직 광, 그 뭐야, 매입 건수는 하나밖에 없고, 광, 페이스북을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데 한 이 주에 한 육만 원씩, 한 달에 한 십이만 원 정도의 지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까지 어저께까지 오천팔백 명이 왔더라고요. 페이스북 통해서 온 사람들.
아직 저희가 적극적인 광고를 안 하고 있는데 쇼피에도 올렸고, 지금 영국에서 최종적 가격 조정이 되면 칠월부터는 구글 키워드 광고랑 인스타그램 광고, 여기는 광고 비용이 이렇게 높지가 않으니까 적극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현재까지 봤을 때는 입생로랑 제품이랑 코치 제품이 인기도 많고 가격 경쟁력이 있어요. 입생로랑은 또 영국 제품이다 보니까 다른 제품보다는 가격이 좀 로컬에서 싸더라고요. 그런 경쟁력 있는 제품으로 저 앞에 전면에 내세우고, 패션 마켓이 뭐 자로라에가 이제 심사 대기 중인데 여기도 락다운이라 애들이 업무를 안 하고 있는데 답변은 계속 하고 있거든요, 저희 쪽에서. 그래서 자로라가 좀 심사 통과가 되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작품 올릴 계획입니다. 쇼피에서는 구매가 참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쇼, 구찌 가방을 찾을, 살라고 쇼피에 들어가지는 않거든요, 구매자들 대부분. 쇼피에 들어가는 거는 일상용품 이런 걸 좀 저가형 제품들을 찾지 백만 원짜리 가방을 살라고 쇼피에 찾지는 않은 것 같아요. 쇼피에 그 제품이 거의 일단 올려놓긴 했는데 주문 분위기가 거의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그리고 저희 지금 말레이시아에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 티쿤 툴스인데 잠깐 제가 사이트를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사이트를 거의 다 등록을 했고 제품도 저희가 등록은 다 했어요. 안 들어가요. 너무 늦게 넘어가고 있는데 근데 지금 아직 그 여기 현지 업체랑 공급사랑 가격 협상이 덜 됐고 한국에 있는 안전자재들이 아직 리스트를 받지 못한 상태예요. 요번 주까지 온다고 하는데 그걸 등록하고 사이트를 조금 더 개편하면 칠월까지, 칠월 중순까지는 오픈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더 가격 조정이 디테일한 부분이 필요해서 일단 칠월 말로 저희가 잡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의 도움으로 스탠리 공구 제품 가격을 받았고요. 한국 명품점, 안전용품점이 굉장히 명품인데 이것도 케이투가 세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한국에서도. 근데 아직 케이투 그 브랜드 그 상품 등록권 때문에 아직 협의가 덜 끝나서, 덜 끝나서 이게 케이투가 한국 내에서 팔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안전제품이. 아직 법정 싸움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협의가 되면 끝나면 케이투도 한국 프리미엄 제품으로 좀 대대적으로 홍보를 할 생각입니다.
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용사는 말씀드릴게요. 아바프니트는 지금 방문자가 너무 적어서 일단 광고를 중단했고 담당 직원이 지금 퇴사한 상태라 업무 대행이 전혀 안 되고 있, 있는 상태입니다. 그 말련에서 현재 직원을 소개시켜 드렸고 너무 흡족해 하시고, 하시고 계셔서 칠월 내일부터 이제 출근해서 정식 근무를 진행하기로 했고 아바에서 진행하는 럭키백이랑 컨텐츠 렌즈도 지금 그분이 담당해서 일단 마케팅이든 사이트 개편을 진행하고 계실 거, 진행하실 계획입니다. 래피드메이트도 현재 오픈했는데 지금 인원이 이게 지금 자동차 산업이랑 카센터가 다 문을 닫은 상태예요. 차가 거의 안 돌아다니고 있는 상태라 지금 래피드메이트 대표님은 지금 자금이 안 돌아가지고 굉장히 뭐 힘들어하고 계신데 일단 칠월 중순 그냥 코웨이가 재운영이 될 것 같아요. 정부 허가를 받아서 그때 되면 좀 더 풀릴 것 같은데 풀릴 것 같다고 좀 봅니다. 마이바디는 지금 생산은 이제 재생산을 가동했다고 하시는데 아직 국내용 생산도 못 만들고 있대요. 그래서 올 시월이나 십일월 정도 돼야지만 정상 가동이 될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럭키백도 이제 곧 오픈하고 홈톤 자전거가 사실은 제가 제일 한번 이걸 해보고 싶었던 중에 하나인데 다행히 영국에 계신 분이 연결이 돼서 계약을 했고 오늘 저희가 여기 말레이시아 닷컴 도메인 등록하고 파트너링 페이지 바로 신청해서 영국 쪽에서 사이트 기획이 끝나면 말레이시아에서 디자인하는 걸로 지금 잡고는 있어요. 진행을 해봐야겠지만 음, 저희가 빨리 빠른 시간 내에 오픈하는 걸로. 한국의 화장품 회사에 자이니치 화장품이 있는데 이분이 베트남에 지사가 있는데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에다가 해보고 싶다고 적극적으로 하시고 있어서 이번 주까지 가격 리스트를 주시면 일단 소피에 올리는 걸로 진행하고요. 이용사에서 지원본부 하면 상담하면 이미 사이트 콘텐츠는 다 있어서 사이트 오픈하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현지에 엠알오 자재 업체가 있는데 제일 컴퍼니라고 현지 대기업의 엠알오 자체를 자꾸 앞으로 크게 납품하고 계세요. 연간, 연 매출이 한 백억에서 이백억 정도 되는데 기업 측에서 그 고객사에서 전상점을 좀 예, 사이트를 오픈해서 좀 보여달라고 많이 요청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쪽에 문의가 와서 상담 중에 있습니다. 아까 타마로 본부장님 말씀하셨듯이 용기를 제가 여기 지금 한 네 개 업체 공장을 다 갔었는데 본인들이 다 생산한다고 생산업체다라고 얘기해서 갔더니 대부분 중국에서 수입해서 납품을 이렇게 여기다가 공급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두 개 업체 정도가 제조를 직접 하고 있는 상태를 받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용기랑 다른 디자인을 하고 있어서 타마라 본부장 상의 드렸는데 가격 경쟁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타마라 본부장이 말씀하셨듯이 제품도 좀 없는 제품인데 디자인도 없는 디자인인데다가 가격 경쟁력이 있으니까 굉장히 그쪽도 얘기가 잘 되고 있는데 물류비가 아직 물류비가 정확히 하는 대략적인 나왔지만 경쟁 물류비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서 이게 물류팀, 물류사, 물류본부랑 다 같이 좀 더 협의해서 경쟁력을 갖춘 물류비가 나올 때까지 좀 더 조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 매출은 약 이천만 원 정도예요. 작년에 저희가, 저희가 팔월에, 일월 팔월 일일 날 오픈을 했는데, 그때는 제가 현대 엔지니어링 현장, 현장에 있어서 그때 한 사천오백만 원 매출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사월, 삼월까지는 제가 그 건축 쪽에 요청해도 사실은 안 한다고 얘기했었던 터라 영업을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주요 현장들이 많이 이제 개설이 되고 있어요. 포스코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주요 매출 처제는 지금 안전 건축자재로 보고 있고, 넷봉도 이제 매일 매달 한 두 건씩 보고 있고, 마자트 통해서 마이바디를 팔고 있었는데 이제는 제품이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상태예요. 일단은 달롯에 일단 달롯이 팔기, 팔 수 있게끔 뭔가 좀 더 마케팅에 파우미가 전담으로 지금 맡겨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구글 광고랑 인스타그램 광고 하면 좀 더 이 방문자 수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 다음에 칠월에 지금 예상 매출이 인보이스를 끊을 게 포스코 출입관리가 계획이 바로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장이 중단돼서 진행되는데 총 계약 금액 한 일억 정도, 일억이 좀 넘을 것 같고요. 저희 티쿤 이름으로 하는 거죠. 요번 달 진행하면서 한 십만 링깃 정도를 먼저 매출을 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샘플 갖다 줬는데 안전화랑, 안전화를 저희 한국 한스 제품으로 가, 가기로 했거든요. 한스 공장이 베트남에 있는데 베트남에서 수입을 해서 일단 포스코에 납품하고 티쿤 투스에도 올릴 건데 나머지 이제 이 로컬 업체에도 딜러들도 찾고 인터넷으로 전, 정식적으로 쇼피에도 올리고 적극적인 마케팅을 할 예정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은 기사도 올렸지만 일단 계약을 했고요. 이게 지금 유월 중순에 배가 출발했는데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요. 지금 막 그 전 세계, 전 세계 물류가 대란이 일어나고 있어서 배도 계속 지연되고 항공기도 안 뜨고 있고, 인도네시아에서 출발한 조끼도 지금 아직 삼성에 못 들어갔어요. 비행기로 갔는데도 아직 비행기가 직항이 없어서 말레이시아 왔다가 말레이시아 쿠칭으로 갔다가 쿠칭에 또 이렇게 그 사라왁으로 와는 루틴인데 배송비도 많이 들고 지금 하여튼 물류가 큰 문제입니다. 지금 칠월에 저희가 한 십팔만 오천 링깃을 지금 확정된 예정이고요. 한 사천에서 오천만 정도 약간의 그 텀이 있긴 한데 이거는 확정된 매출을 끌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 저희가 주요 진행 사항인데 사실은 올해부터 이제는 올해도 그렇지만 내년까지, 내년도 굉장히 한국계 신규 큰 현장들이 많이 생겨요. 지금 포스코 발전소는 이제 시작한 거고 삼행 메탈 현장도 이제 팔월부터 본격적인 시작이거든요. 삼행 현장은 총 사조 오천억으로 한 오 년간 현장이 진행될 거라 저희가 이쪽 사락은 티쿤 저희 이름으로 등록이 안 되고, 제가 말이 빠른가요? 제가 성격이 급해서 죄송합니다.
좀 울려.
음성이 끊어지나요?
울려요.
목소리가 이게 울리지 약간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마이크 같아. 마이, 마이크의 문제 같아.
마이크 노트북이 그런 노트북이라 그러는데 하여튼 뭐 죄송합니다.
스피커. 아.
하여튼 삼행도 굉장히 큰 현장이고 제일 제일 지금 신경, 신경 쓰고 있는 게 페낭의 제지 공장인데 이게 중국에서 지금 짓고 있어요, 공장을. 근데 전기 제조, 전기를 건설한 업체가 로컬 업체가 저런 관계가 굉장히 좋아서 지금 엘에스 전기자재 우리 한국 거를 지금 제안하고 있어요. 근데 계약가는, 계약가는 이십오억인데 우리가, 우리가 직접 계약을 하게 되면 계약 금액이 이제 돈 이렇게 입금하고 이런 관계가 복잡할 것 같아서 컨설팅 비용만 따로 받든 아니면 일부 자재만 들어오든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계약이 되면 굉장히 큰 금액으로 계약이 될 것 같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굉장히 큰 공장의 보-, 예, 전력인데 그 정도 전력을 지원할 수 있는 전기 자재가 말레이시아 자재는 없어요. 엘에스지코를 제가 제안을 했고 진행이 되면 엘에스지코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행에 에스케이 넥슬리스가 그 자동차 배터리 동막 공장인데 계약을 했고 팔월에 현장이 개설이 돼요. 근데 현대 엔지니어링 담당자는 그러니까 안전자재는 다 저희가 납품하기로 했어요. 가격, 가격은 다 드렸고 추가금을 저희가 진행할 것 같아요. 그리고 니트릴 장갑, 이건 이제 COVID 제품인데 전 세계 니트릴 장갑이 말레이시아가 칠십 퍼센트 시장이에요. 미국에서 요청이 되게 많이 왔는데 제가 이제 계약은 안 하고 있다가 매출이 좀 저희가 해야 돼서 견적을 드렸고 지금 담당자가 미국에 가서 계약을 한 협상 중에 있어요. 이건 나중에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티쿤 툴스를 제가 칠월 중에 오픈하고요. 현지 건설협회에 등록하는 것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지 담당자를 채용할 건데 고정비 들어가는 게 좀 약간 지금 코로나 환경에 아까 부담스러워서 오픈한 다음에 저희가 뽑을 채용, 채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에드 기프트라고 제가 가명을 적긴 했는데 제가 사실 예전부터 장, 오래전 동안 그 기프트 판촉물을 납품을 하고 있었어요. 현대인, 삼성이 현지에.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기프, 판촉, 전 세계 판촉물의 팔십 퍼센트가 중국산이거든요. 미국의 유명한 그 판촉물 사이트 들어가면 제품이 다 중국산이에요. 말년도 당연히 마찬가지고. 저희는 이제 중국에 법인이 있으니까 그리고 기-, 판촉물은 한번 기업이 계약을 하게 되면은 쭉 가거든요. 이 비투씨 마켓들이. 그래서 저는 티쿤 툴스 다음으로는 티쿤 기프트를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후시상.